Rezina 바로 앞에 있어. 멀어 멀어. Shotgun 안돼. 멀어. 둘, 셋.
내가 뺄게. 내가.
뛴다. Nice. 하나 더. 조피아.
와,
지가 쏘고 지가 맞아. 간다.
지하 터널, 지하 터널.
아, 제로다. 지하 터널 제로. 요 뒤에, 요 뒤에.
Nice. 하나 더, 하나 더.
빠질게요.
여기 여기 여기. 2번 ping, 2번 ping.
아, 엘리베이터. 엘베 복도.
터널로 drop하는 거 봐줄 수 있지. 터널 hatch로만 drop하는 거 봐주면 돼. Hatch로만.
이거 발키리 cam 좀 먹으면 죽은 사람.
제관계단 1층.
발키리 2번 cam 보면 hatch drop. 야, 여기 두 명 다 있어. 해치 위에. 들어간다, 들어간다.
해치 drop.
떨어져. 해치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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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도와줘 하나 부상이야. 도와줘 하나 부상이야. 하나 부상이야. 왔어? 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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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자. Nice.
Nice.
아, 이거를 뺏어 먹는다고?
내 건데.
와. 때문에 막으려면 세 개를 다 써야 돼. 그리고 10초만 버티면은 되고. 근데 거기다가 하면은 이게 ADS가 놀아. 여기다가 너무 까다로워서 미안한데. 3종 세트 뭐야?
그래.
이게 내 마지막 자존심이다.
진짜 마지막 자존심이다. 이거 지면 진짜 이거는 나는 많이 슬플 거야. 해치 열리고 결국은
A 해치, A 해치.
중앙 계단.
해치 사이트 안에 drop하는 거 할 수 있어.
미는 거 봐줘야 돼.
Nice.
ADS 다 먹었다.
차고 중에.
엘라 부상?
아니 아니. 잉 부상 잉.
LBH 미안하.
ADS 멀쩡하고.
해치한다.
둘 다 있어, 둘 다 있어. 해치 여는 건 어쩔 수 없어.
오케이, 나 그냥
다 다른 애가 봐주고 있어. fake야 이거.
아니야, LBH 위에 하나.
아, 그런다고? 아, 까비. 그럼 잡을걸. 괜찮아, 떨어지면 잡으면 이긴 거야 이거. 좋았어, 디퓨저 여기. 고마워 다들. 사랑해. 예고도 고맙고 hide 안 해준 제모도 고맙고. 아니요?
그 무슨 그 수상 소감인가요 그거? 나무 중에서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내 앞에.
아, 맞아.
Trapdoor 인가벼.
아, 위에 위에 trapdoor 위에. 테이비 내절하자.
막아버려.
15 seconds left.
고맙다.
10 seconds to go.
오호! 진탕탄 빵!
저리가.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그냥 다 죽었네.
여기 다 시체가 다 여기 있어.
<laughs> 내가 그랬는데 터뜨리려고.
레전드.
빠에 들어와요 사람.
썸빠 레펠. 아니 뭐래, 물담배 레펠. 물담배 1창 레펠.
두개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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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옥상이었네. 네이스.
Op 4 located a bomb.
아니 캠 나한테 줘.
옥상에.
아니야 열어. 지금 방금 당구대로 들어갔어.
하나 수족관.
Op 4 last
아, 돌았어요. 기억자 간다, 기억자.
얘네 주방이네.
리전 국자 위에서 공사해야지.
이거 2층에 있는 것 같은데요?
선라이즈 국자에 몇 대 맞춰놨어요. 몰라, 잡음.
들어갔다.
사무실에 다 컷. 나 불비야.
설대디.
설대디 droning 하러.
Oh my god.
네,
발키리.
진짜.
짤. 뭐야?
Op 4 eliminated.
뭐야, 게임 끝났어?
진아님.
네, 잠시만요. 저 드론과 썸 타고 있는데 왜요?
아니에요. 썸 맞았어요.
다 드론 썸 끝났어요. 이제 헤어졌어요.
<laughs> 이거 블루 계단 때 여기다 깔아놓으면 걸리나요?
양다리 걸쳤다가. 네.
5 seconds and counting.
블루 계단에 내려올 때 잠깐 확인해 볼게요.
하나 잘랐고요.
여기다 깔아두면 계단에서 걸리나요?
네, 계단에서 걸려요. 끝에 싹싹 붙어서 오면 안 걸려요.
설마 끝에 됐어요.
님, 여기 위에 깔끔하게 까주세요. 안 그러면 또 부상당해요 저한테.
중계문 닫습니다. 어이씨 놀래라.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블루 계단 지키실 거죠?
와, 캠 쓸만한 거 다 깼는데.
거기에 그거 하나 놔드려야 되나?
아니,
해치 열려요?
어, 뭐야? 얘 그 로비 해치 안 막았어? 로비 해치 안 막혀있다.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어, 뭐야, 로비. 로비 IQ.
로비 IQ.
로비 IQ.
이거 열리겠는데?
로비에서 기보로, 기보 쪽으로. 기보 옆방 어디죠?
기보 옆방? 뭐더라?
아무튼 기보 쪽. 아무튼 기보예요.
거기 기보라고 하면 다 알아들어요. 근데.
그래요? 아무튼 기보예요.
기보에서 최강 1층.
중계 내려온다.
뭐야? 낙하 아닌데?
가스 나한테 보면 어떡해?
미안해.
중거 IQ.
야, 뒤에 누굴 봐주고 있거든요.
히바나 HP. P5, 히바나 P5.
짝방 해치 안 열렸어요?
기보에 있는 것 같아요 하나.
열려있나? 잠깐만.
아, 그건 모르겠어요.
아, 열려있어, 열려있어.
드론 내려와.
와, 해치 최강 1층에 한 명 부상. 아, 그리고 한 명 더.
이거 무리 안 해도 돼요.
설마 더블로 죽겠어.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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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drop. 아.
사이트 drop.
Friendlies victorious.
나 오른쪽 힘 있어.
A bomb has been located by
아, 이거 안 된다.
뭐 1층 왜 이렇게 많아? 졸라 웃겨.
트위치 드론 하나 꼈어.
아, 트위치 여길 보고 있네.
마치 칼.
대단하다.
어디야? 밖에 있어? 트위치?
어, 저기 밖에 있어.
긴장 터졌는데?
나이스.
칼리컷인가 본데.
아니,
안방, 안방, 안방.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아닌가?
사이트 Rezina 어디야?
어디야?
나 화장실.
야, 뚫린 적 없는데?
그러면 사이트
뭐냐?
내가 사슴 가봐.
Someone is tracking you.
됐다. 천문에 올라오는 것 같은데.
바로
천문에 천문 계단.
천문계단, 천문계단, 천문계단.
안 올라와. 천문 계단, 천문 계단. 아예 오른쪽 편. 아예 오른쪽 편.
아니야, 어디야? 집중해. 내가 인간적인 새끼, 인간적인 새끼.
이전 기는 소리.
나이스. 어이, 어이. 유튜브 울고 싶다고. 많이 울지 마.